지난 10월 초 cinestill 400D 필름 테스트 겸 켄지와 인물 사진 촬영을 잡았습니다. 촬영은 저희 집 뒷마당에서 해질 무렵 시작했는데요. 이번 촬영은 가을 날씨에 어울릴 만한 색이 있는 천을 사용해봤습니다. 이 cinestill 400D 필름은 좋았습니다. 이번에 35mm와 120mm 둘 다 같이 테스트해봤는데 붉은 기운의 톤과 약간 진한 contrast가 느껴지는 게 인상적인 필름 롤이었습니다. 야외 촬영에서 120mm cinestill 400D 필름 한 롤을 다 사용하고 실내 촬영에 들어가서는 중형의 kodak portra 400 필름을 사용했습니다. 다행히 35mm 필름은 남은 게 있어 cinestill 400D로 촬영했습니다. 이 cinestill 400D와 Portra 필름을 같이 사용해본 소감으로 cinestill 400D의 특유의 톤과 느낌이 꽤 인상적이게 표현되어 좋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확실히 Portra 색감과 톤이 더 좋았습니다. 이 Portra 필름은 좀 더 차분하면서 부드러운 톤과 고른 색으로 나타내는 게 인물 촬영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필름입니다.
So I had to drop him off at 6:15, and it was like a 40-minute drive to his house.
화창한 10월 중순 해질 무렵 다른 인물 촬영이 있었습니다. 이번 인물은 맥케일라라는 전 소프트볼 선수였는데요. 같이 콜라보해보자는 연락을 먼저 줘서 해질 무렵 동네 들판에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이 들판은 제가 동네 산책을 하면서 그리고 운전을 하면서 스치듯 본 장소였는데 여기서 사진 찍어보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이날 야외 촬영은 이곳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야외 촬영 이후 실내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맥케일라와 촬영은 모두 포트라 필름으로 작업했습니다.
그리고 꽃을 사용해 촬영한 컷이 있는데 이날 촬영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컷으로 나온 게 바로 이 사진입니다.
왜 안 돌아가? 하기 싫어. 왜 안 돌아가?
잘해봐.
돌렸는데? 헛돌잖아.
알려줘? 몇 주 전 10월 말에 저희 지역에서 열기구 페스티벌이 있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주말에 페스티벌에 다녀왔는데 이날은 라이카 m6 필카와 portra 800 필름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kodak 포트라 필름은 인물뿐 아니라 스트릿 촬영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필름입니다. 특히 portra 800 필름은 감도가 높아서 빠른 움직임의 스트릿 촬영에 장점이 있어 제가 가장 최애하는 필름입니다. 이날도 portra 800 필름을 사용해 분주한 페스티벌 장면을 사진을 찍으면서 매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은 사진 찍을 때 행복하시나요? 저는 사진 찍는 시간이 왜 이렇게 기분 좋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 10월의 사진 인생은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새로운 cinestill 400D 필름도 사용해보고 인물 작업도 해보고 이런 페스티벌 스트릿 촬영도 하면서 10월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의 10월 사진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사진 이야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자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